안녕하세요, 아끼남입니다. 요즘 집콕만 하다 보니까 심심하시죠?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을 정말로 멋있는, 정말로 화려한 스페인으로 초대하도록 하겠습니다. 플라멩고 메이크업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 여러분이 저랑 함께하는 메이크업은 피부가 예뻐 보인 것도 있지만 얼굴선이 좀 더 예뻐 보일 수 있는 그런 컨셉의 메이크업입니다. 이걸 정확히 이해하시고 저랑 메이크업 하시면 좀 더 재밌게 하실 수가 있어요. 얼굴 중앙 같은 경우는 그냥 파운데이션 브러쉬를 이용해서 가볍게 펴 발라도 큰 문제가 되지 않지만 윤곽을 잡는 컨셉이죠. 여러분들이 발라놓은 어두운 색의 파운데이션을 피실 땐 브러쉬가 너무 크면 면적이 넓어질 수 있습니다. 따라서 브러쉬가 조금 작은 블렌딩 브러쉬를 이용해서 어두운 색 파운데이션을 펴주면 큰 실수 없이 얼굴 윤곽 잡는데 좀 더 정확한 메이크업을 표현하실 수가 있습니다. 어두운 색 파운데이션도 한번 이렇게 피게 되면 컬러감이 그렇게 세게 나오진 않습니다. 여러분들 집에 가지고 있는 브론저 있죠? 이럴 때 한번 써보세요. 좀 더 완벽한 피부 메이크업을 표현하는 데 큰 도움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제 윤곽을 다 잡았다면 블러셔 컬러를 이용해서 약간의 생동감을 주는 게 더 좋겠죠. 그래서 블러셔 컬러 같은 경우는 광대뼈 중심으로 발라주는 게 맞고요. 그 밑에 우리가 브론저 발라놓은 게 있죠. 자연스럽게 블러셔 컬러와 브론저 컬러가 섞이도록 메이크업을 하시면 아주 오묘한 느낌의 뭔가 컬러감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. 하이라이터를 이용해서 얼굴 중앙, C존, T존, 빛을 많이 받는 곳에 한 번 더 환한 느낌을 표현하면 브론저 컬러, 즉 음영을 줬던 어두운 곳과 얼굴 중앙의 밝은 느낌이 하나가 되면서 조금 더 입체감 있는 얼굴, 피부 메이크업을 완성하실 수가 있습니다. 자, 눈썹을 그리실 땐 컬러를 너무 강하게 표현하지 마시고 그냥 눈썹 결을 가볍게 메운다는 느낌으로 아이브로우 팩트를 이용하는 게 좀 더 쉽게 하는 방법이고요. 더 중요한 건 눈썹이 너무 도톰하면 이국적인 느낌이 좀 덜할 수밖에 없어요. 따라서 아이브로우 펜슬을 이용해서 최대한 눈썹이 얇아 보인 느낌으로 마지막에 정돈하는 작업이 더 중요할 수도 있습니다. 눈두덩이 유분감을 먼저 잡고 시작하세요. 아이섀도우 베이스나 파우더를 이용해서 한번 가볍게 정돈해 주시고 바로 라인 하시면 안 됩니다. 아이라인이 상당히 중요하기 때문에 아이섀도우를 이용해서 먼저 라인을 그려보세요. 여러분이 원하는 느낌이 나왔다면 그 위에다가 라인을 그려도 늦지 않습니다.
이제 펜슬 라인을 이용해서 그 위에다가 따라 그리시면 돼요. 그럼 절대 아이라인 그리실 때 망칠 확률이 거의 없다는 거. 평상시에 메이크업 할 때도 이 방법 한번 써보세요. 효과적으로 여러분들 아이라인 누구나 쉽게 그릴 수가 있습니다. 펜슬 라이너 같은 경우는 그냥 라인만 딱 그리고 끝내시는 것보다 사선 브러쉬를 이용해서 한번 가볍게 펴줬을 때 펜슬 라이너가 주는 깊이감 그런 느낌을 좀 더 정확하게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. 한 번 더 펴주시면 더 효과적이겠죠. 자, 오늘 쓸 컬러는 와인빛 컬러를 좀 더 활용할 겁니다. 그래서 포인트 컬러로 와인 섀도우를 바를 텐데 아이라인 위에 아이라인 길이와 동일한 느낌으로 포인트 컬러를 발라 놓으시고 섀도우 브러쉬로 눈 두덩 위쪽으로 가볍게 펴주시면 그 안에 뭔가 섹시한 느낌과 정열적인 느낌의 분위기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. 자, 눈 밑 같이 갑니다. 포인트 컬러를 눈 밑에 같이 발라주시고 좀 더 강렬한 느낌을 표현하기 위해서 펜슬 라이너 블랙 컬러를 눈 밑에 같이 얇게 발라주시면, 평상시 이런 메이크업을 안 할 수도 있어요. 하지만 오늘은 특별한 날이죠. 집에서 심심하고 지루한 일상을 뭔가 바꾸기 위해서 하는 메이크업이죠. 부담스럽지만 한번 해보세요. 눈 밑도 이렇게 어두운 느낌의 컬러를 같이 발라준다는 그런 컨셉, 여러분들도 한번 도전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. 자, 아이섀도우 이제 마지막 터치입니다. 우리가 와인 컬러를 썼죠. 근데 그 와인 컬러가 좀 더 깊이감을 같이 표현하기 위해서 여러분들 브라운 섀도우를 눈 꼬리와 눈 앞머리를 중심으로 한 번 정도 리터치 해주시면 깊이감 있는 느낌의 아이 메이크업을 여러분도 완성시킬 수가 있습니다. 펜슬 라이너 이후에 리퀴드 라이너를 쓸게요. 리퀴드 라이너를 한번 쓱 그려주시면 조금 더 또렷한 느낌의 아이 메이크업, 눈매를 연출하실 수가 있습니다. 마스카라는 우리가 지금 눈 밑도 아이섀도우를 바르고 아이라인까지 표현을 해놨잖아요. 그래서 마스카라 하실 땐 위에 속눈썹도 충분히 풍성하게 발라주지만 눈 밑 언더 속눈썹도 마스카라를 같이 발라주시면 조금 더 볼륨감 있는 아이 메이크업을 표현하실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제 마지막 생동감을 주기 위해서 립은 오렌지 컬러를 발라주시면 오늘 여러분들 저와 함께한 플라멩고 메이크업이 완성이 됩니다. 이제 뭐 하시면 될까요? 한 가지 마지막으로 꽃을 머리에 꽂고 드레스를 입고 여러분들의 음악에 그냥 몸을 맞추면서 춤을 추시면 집콕으로 지루한 심심한 일상의 작은 재미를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. 지금까지 아끼남이었습니다.